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대변인 김용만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 앞에서 멈춰선 검찰의 수사에 대해서 규탄하고 특히 윤석열, 김건희의 정치자금법, 공직선거법 위반 내용에 대해서 1년 전에 파악했음에도 아무런 수사를 하지 않은 검찰에 대해서 수사 촉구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와주신 분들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 서영교 단장님 오셨습니다. 네, 송재봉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승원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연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균택 의원님 오셨습니다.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 전에 서영교 단장님의 모두 발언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단장 서영교입니다. 명태균 씨의 융단 폭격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언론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윤석열 육성이 세상에 나오고 김건희 육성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1년 전에 벌써 검찰이 이런 내용을 다 확보했다라고 하는 강혜경 씨 조사 내용, 그리고 또 다른 수사 보고서, 이런 것들이 온 세상에 공개되면서 1년 전에 확보했는데 이것을 뭉개려고 했던 건가? 작년 9월에 국정감사에 강혜경 씨가 오고 뉴스토마토 보도가 시작되면서 명태균 씨가 세상에 또 나오고 그리고 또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난 9월에 언론이 보도하지 않았으면 강혜경 씨와 김태열 씨가 그 평범한 사람의 한 인간으로 공익제보자 신고를 하고 이 세상에 그 무서운 윤석열과 김건희를 고발하지 않았으면 다 묻혔을 일입니다. 검찰은 이것을 다 정리하고 묻어버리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1년 전에 다 확보됐다는 게 또 나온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검찰이 묻어버리려고 했는지, 도대체 이건 어디까지 어떻게 보고되었는지 오늘 저희 의원님들이 낱낱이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방식이 똑같습니다. 유명한 명태균이 있다는데 이 유명한 명태균은 국힘당 내 경선에서 그 경선을 여론조사를 해주고 판을 뒤집어준대. 그래서 김건희와 명태균이 닿았고 윤석열과 닿았고, 그래서 윤석열의 여론조사가 뒤집히기 시작하고 끝내는 후보가 되고 대통령까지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누군가 여론조사 비용을 대납하고 그리고 그 여론조사를 받아서 써먹은 사람이 윤석열, 김건희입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권력 대통령이 된 거죠. 이게 묻힐 줄 알았겠죠. 근데 이와 똑같은 방식이 홍준표, 오세훈에게 드러났습니다. 오세훈은 오세훈의 후원회장이 돈을 댔고 만난 적도 없다, 사기꾼이다 라고 했지만 같이 장어집에서, 청국장집에서, 그리고 송세프하고 송세프에서 만나고 했던 거 아닙니까? 아무리 지우려고 해도 청국장 냄새는 못 지운다는 거 아닙니까? 강혜경 씨가 계란 위에 간장을 얹어 먹더라, 오세훈이. 이거 확인해 주세요, 오세훈 시장. 이런 이야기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여론조사를 뒤집어 가는 과정 속에서 돈이 대납이 있었으니 이것은 돈이 개입했고 조작이 개입했고 그리고 권력을 갖게 된 거 아닙니까? 이번에는 홍준표 시장과 관련한 겁니다. 홍준표 시장과 관련해서입니다. 홍준표 시장과 관련해서는 박대기라고 하는 사장의 이 대납 내역이 이렇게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돈을 대납한 내역이 나왔는데 딱 얼마 만에 이 사람이 홍준표 대구시의 공무원으로 채용됩니다. 돈 대납해서 여론조사해주고 공무원이 되었다. 이거 딱 들어맞는 뇌물 아닙니까? 그리고 돈 주고받은 자리, 주고받은 정황 아닙니까? 이거 완전 불법입니다. 마지막 하나 더. 이게 홍준표 아들이 명태균 씨에게 보냈다라고 하는 카카오톡 내용입니다. 23년 7월에 보냈다고 하죠. 7월에 고양시에 여성 발명 특허왕 대회가 있으니 거기에 김건희 여사를 좀 오시게 해달라라고 하는 이 내용인데요. 저희가 발명대회, 요게 이연희 의원님이 들고 계신 게 바로 그 포스터입니다. 저희가 고양시에서 7월에 있었던 그 포스터를 저희가 찾아봤습니다. 이 대회에 오게 해달라. 23년 7월까지 홍준표 아들이 명태균과 주고받았던 카카오 내역입니다. 21년에 그리고 23년 5월에는 트로트, 대구시에서 하는 트로트에 와달라고 트로트 티켓을 보내줬다는 거 아닙니까? 저희가 여기에 또 트로트 우리 의원님들께서 들고 계시는데 예, 요 카카오톡 대화 내용과 저기 트로트 대구광역시 주최입니다. 저 포스터입니다. 저희가 그걸 뒷받침하는 내용을 다 찾아봤어요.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빼고 어떻게 도망갈 겁니까? 검찰이 홍준표, 오세훈까지 철저히 수사할 것을 촉구합니다. 예.
네, 그럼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 앞에서 멈춰선 검찰 수사. 검찰 1년 전 윤석열, 김건희의 정치자금법, 공직선거법 위반 파악. 그런데 조사하지 않아 충격. 검찰은 김건희 소환하고 수사하라. 홍준표 시장은 뇌물 혐의 정황 드러나. 검찰은 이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라. 충격. 윤석열의 정치자금법 등 위반 정황 1년 전 파악한 검찰. 검찰이 지금으로부터 약 1년 전 강혜경 씨 조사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을 위한 여론조사가 실시됐고 이른바 여론조사 비용을 제3자가 대납한 정황을 파악한 것으로 언론 보도에 나왔습니다. 최초로 공개된 강혜경 씨의 신문조서에 따르면 강혜경 씨는 지난 대선 기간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을 위한 여론조사를 실시하기 위해 지방의 정치 지망생들로부터 돈을 거둔 사실과 이 돈으로 진행된 여론조사를 윤석열 대통령이 공짜로 제공받았다는 사실을 검찰에 진술했습니다. 또한 강혜경 씨는 통화 녹음 파일이 담긴 휴대폰을 통째로 검찰에 제출했습니다.
여론조사본부의 이연희 의원입니다. 검찰의 봐주기 수사, 은폐, 축소 수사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휴대폰을 제출받은 열흘 뒤인 2024년 4월 12일 검찰은 디지털 포렌식 결과 통화 녹음 파일 4,295개를 추출했다고 수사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윤석열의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뒷받침하는 내용 대다수가 대선 기간에 이루어진 통화였음에도 검찰은 이 기간의 녹음 파일은 제외하고 대선 이후의 녹음 파일 100여 개만 살펴보기로 결정했다는 수사 보고서도 공개됐습니다. 충격적입니다. 결국 명태균 게이트 초동 수사 과정에서는 2022년 대통령 선거 9일 전 명태균과 강혜경의 통화 맨날 윤석열이한테 보고 해줘야 돼. 대통령 선거 7일 전 오늘 다 뽑아줘야 돼요. 윤석열 총장이 문자가 왔네 라는 윤석열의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가리키는 중요한 녹음 파일은 빠지게 된 것입니다. 검찰의 은폐, 축소 수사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검찰이 선택한 100여 개의 녹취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 공직선거법 위반 소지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공천 개입의 정황이 드러났음에도 검찰은 명태균의 휴대폰과 김건희의 휴대폰 확보를 위한 압수수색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검찰의 전형적인 봐주기 수사입니다. 핵심 물증인 명태균 휴대폰 확보도 못한 검찰의 부실 수사. 2024년 9월 5일 뉴스토마토의 김건희 여사 4월 10일 총선 공천 개입 보도로 명태균 게이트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그제서야 검찰은 명태균 씨 주거지를 압수수색했지만 이미 명태균은 처남을 통해 휴대폰을 빼돌리고 난 이후였습니다. 검찰은 CCTV 추적을 통해 명태균이 휴대폰을 처남에게 준 정황을 확인했습니다. 내용은 10월 26일 작성된 수사 보고서에 담겼는데 처남에 대한 압수수색은 그로부터 5일 뒤 이루어졌고 결국 휴대폰은 찾지 못했습니다. 명태균 측은 압수수색 당시 휴대폰이 처남 집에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부실 압수수색에 대한 의혹이 다시 또 제기되는 지점입니다.
검찰은 김건희 소환조사와 출국금지 그리고 빠른 기소로 답하라. 공천 개입 관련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명태균 휴대폰에서 김건희와 주고받은 것으로 보이는 텔레그램 캡처 사진, 코바나 콘텐츠 로고가 그려진 봉투 사진은 물론 국민의힘 내부 자료로 추정되는 문건도 함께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검찰은 김건희를 신속하게 출국금지 조치시키고 소환조사와 압수수색 등을 진행하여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기소해야 합니다. 법 앞의 평등을 국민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합니다. 홍준표 시장의 뇌물 혐의 정황 드러나. 홍준표 시장의 빼도 박도 못하는 여론조사 대납 정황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명태균을 사기꾼 잡범 취급하던 홍준표 시장은 미래한국연구소의 여론조사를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려 국민 여론에 힘입어 돌아가겠다라고 했습니다. 명태균의 여론조사가 홍준표 복당의 발판이었던 것입니다.
2021년 5월 국민의힘 복당 직전 복당 찬성 여론을 위한 맞춤형 여론조사가 진행됐고 여론조사를 의뢰한 건 홍준표 시장의 아들 친구인 최용희 씨였는데 또 묘하게도 여론조사비는 박모 씨가 그 돈을 지급했습니다. 12차례에 걸쳐 홍준표 시장의 여론조사비 4,370만 원을 납부한 박모 씨는 홍준표 시장 당선 직후 대구시 공무원으로 채용됐습니다. 만약 박 씨가 여론조사비를 대납한 대가로 공무원이 됐다면 이는 홍준표 시장의 뇌물 혐의, 수뢰 후 부정처사가 의심되는 대목입니다. 이에 대해 홍준표 시장은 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언론 보도에 의하면 검찰은 명태균의 황금폰에서 홍준표 시장의 아들이 명태균에게 2023년 7월 열리는 특허청 주관 여성 발명왕 대회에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를 초청해달라고 요청한 사실을 파악했다고 합니다. 홍준표 시장 아들이 최근까지 명태균에게 연락해서 김건희 초청을 부탁하고 있었다니 참으로 충격적입니다. 명태균에게 부탁하면 김건희를 초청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정도로 명태균과 김건희의 친밀한 관계까지 다 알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홍준표 시장의 새빨간 거짓말, 검찰은 낱낱이 수사해야 합니다. 홍준표 시장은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말고 국민 앞에 사죄하십시오. 홍준표 시장의 뇌물 혐의와 관련된 내용은 별도 백브리핑에서 보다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은 마쳤고요. 말씀 주신 것처럼 염태영 의원님께서 백브리핑 시에 개별 발언을 준비해 주셨으니까요. 끝까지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명태균 게이트 진상조사단 검찰 부실 은폐 수사 규탄 및 수사 촉구 긴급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정. 제가 잠깐 정정하겠습니다. 요 내용은 아까 4,370만 원의 박땡땡 명태균 여론조사비 대납 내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12번입니다. 홍준표 관련한 여론조사비 대납 내역입니다. 이게 박땡땡이라고 하고요. 제가 아까 박대기라고 하는 이름을 이야기했는데 그건 또 다른 형태의 인물이어서 제가 다시 한번 그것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